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 제가 top 레오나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번 판 top 레오나를 잘 될지 모르겠네.
승전보예요.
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! 좋았어. 건방지게 어디서 씨 번개 질주를 쓰시나?
바이러로 스트라이크.
아니, 아마테라스였어. 기회는 지금이야! 이그나이트! 한 대 죽창! <laughs> 아, 살았다. 살았다. 님 뒤졌습니다. 좋았어. 어디서 지금 씨 와드도 안 받고 씨. 죽어! 죽어 씨! 퍼킹 요드 처치.
분 라간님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, 싫어요. 그만해주세요. 이렇게 때려 죽일 수 있습니다. 저 건들지 마세요. 저는 남자 싫습니다. 알겠죠?
앨리스 강하네요.
Oh no! 야, 라간 딜리셔스. 즐거웠다. 하! 넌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. 포기해라. 그래 하도록 하자.
제가 똥이 너무 마렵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역시 매운 걸 먹고 나면 매콤
유타이! 뿡! 챔피언이 터졌습니다.
큰 그림.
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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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적장 처치했다. 섭씨 천도!
네.
뿡!
아, 저게 안 죽어?
죽어라! 나이스 샷! 당신의 죽음을 기다립니다! 파이널 스트라이크!
뛰어.
뿡!
너무 불쌍하다. 존야를 쓸 수도 없어.
<laughs> 턴 시간을 중단하지.
형님!
아, 이러지 마세요. 파이널 스트라이크! 좋았어. 망치로 머리를 맞으면 헤드샷. 아, 잠깐만. 이런. 도망가지 마. 손 놓아주세요.
아, 꿀인 거야? 목표를 포착했다. You die.
뭐
<laughs> 불쌍하다 뭔가.
사실상 궁을 쓸 수가 없네.
파이널 스트라이크! 뻥! 어? 안 죽었네? 다시 한번 파이널 스트라이크! 뻥! 파이널 스트라이크! 안돼! 속박! 으앙! 매드 무비 없어졌어. 빰빰!
<laughs>
빠밤 빰빰빰빰 죽어도 <laughs> 잡고 갑니다. You try! 잠깐만.
와.
막타 좋았어.
더 이상 킬을 먹어버리면 이제 쟤네 서렌 치기 때문에.
You try! 아, 안돼! 안돼! 죽어주세요! 뻥!
아, 터져버려.
이겼네? 빰빰빰빰. 우와, 데미지 많이 단다. 뿡! 하이. 얘 왜 왔어?
와, 케넨 플래시까지 썼네.
빨리 빨리 빨리. This is funny.
이렇게 막 들어가면 저희가 지실 것 같습니다.
괜찮다. 난 죽었다.
카타가 게임 끝내네.
왜 케일은 나에게 궁극기를 써주지 아니하는 건가?
왜냐면 카타가 좀 더 강할 거라는 생각을 할 거기 때문이 아닐까요? 카타가 강하다.
케일이 궁극기를 맞았으면 이겼을 건데. 죽지 않았을 건데. 자, 이것이 여러분 라제 한승 효과. 라흥만 게임 있고 라제 한승이 있죠. 제가 죽으면 거의 한타가 이깁니다. 어쩔 수 없나 봐요. 나 기분 좋은 승리였어.
아이,
<laughs> AP top 레오나.
저도 한대.
자, 밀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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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 그만 좀. 그만 그만 그만. 야, 밀어봐 얼른.
자,
야, 한번 들어가서 잡아볼래 저거?
어! <laughs>
내가 딜량 1등 돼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보자. 딜량 어느 정도 나왔을까?
재밌었다 이번 판.
역시 이기는 게임이 재밌는 거야. 아트록스랑 우르곳은 절대로 저한테 시켜주지 마세요. 똥챔입니다. <laughs> AP top 레오나가 훨씬 더 좋다는 점. 이거는 이제 유튜브에 박제될 거야. 유튜브 라간 검색! 구독하기 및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유튜브용 멘트입니다.